한지를 뜰 발을 설치하는데요.
이제 종이 뜨시는 거예요.
예, 이제 그 우리 전통지 외발지 뜨, 이제 뜨는 겁니다.
외발뜨기란 줄 하나에 발을 매달아 놓고 뜨는 방식을 말하는데요. 발을 좌우로 흔들어 가며 물을 뜨고 흘려보내기를 반복해 한지를 만듭니다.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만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.
물질하는 것도 뭐 요령이 좀 있는 건가요?
이게 처음에 뜰 때 앞물 주고 귀물을 먼저 떠요. 앞이 먼저 앞물을 주면 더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귀퉁이도 같이 뒤에도 같이 오르라고 우리가 귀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옆물 같이 이렇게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내버릴 때도 대각선으로.
앞물을 떠서 물을 흘려보내면 발의 뒤쪽에는 닭섬유가 덜 안착되기 때문에 끈 모서리에 물을 한번 떠주고 그 다음 옆물질을 하는데요. 그래야 닭섬유가 발 전체에 골고루 안착되어 두께가 같아진다고 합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닭섬유가 구석구석 일정하게 안착되어 있는 모습이요.
한지 한번 뜰 때 그 양을 얼마나 뜨시는 거예요?
이게 이제 한 장이 몸매 수가 있어요. 일 몸매가 한 몸매가 삼 점 칠오 그램인데 금하고 같아요. 예, 금하고 같은데 오 몸매다 그러면 십팔 점 칠오 그램이 나와야 돼요. 근데 십팔, 십팔 점 칠오 그램인데 거기서 이제 손으로 하는 거니까 조금 이게 여유나 아니면 좀 적거나 이렇게 이, 플러스 마이너스는 되겠죠. 그렇지만 거의 일정합니다, 이게.
한지의 무게가 얼마나 일정한지 무게를 한번 재어보기로 했는데요.
이게 이제 제가 그 며칠 전에 이게 떠놓은 종, 한지인데 이 한지가 보통 한 칠 몸매 정도 됩니다.
칠몸매면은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?
예, 한 이십육 그램 정도.
이십육 그램.
예, 예.
어, 한번 재봐 주시죠.
그동안 한지를 만들기만 했지 무게를 재보기는 처음이라는 명인. 한지를 둘둘둘 말아 저울에 올리는데요. 과연 한지 한 장의 무게는 정말 이십육 그램 정확합니다.
다른 것도 한번 재봐 주시죠. <laughs> 진짜 이만큼이 더 나오는지.
담당 피디의 요구에 또 한 장의 한지를 꺼내어 둘둘 말아 저울에 올립니다.
예, 이게 이십오 점 구 그램 나와.
두 번째 한지는 영 점 일 그램 부족한 이십오 점 구 그램.
한 장만 더 재보죠. 삼, 세 번이니까 얼마만큼 정확한지.
예, 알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딱 한 장의 무게를 더 재보기로 했는데요. 그런데 이번에도 영 점 일 그램 모자란 이십오 점 구 그램, 정말 대단합니다.
근데 이게 보통 일 그램씩도 차이가 나요. 영 점 오부터 뭐 일 그램 이렇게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램 정도는 예, 그 오차가 아니에요, 이거. 손으로 하는 게 여기 일 그램도 안 차이 나면 어떻게.
손이 저울이라더니 정말 완벽에 가까운 솜씨입니다.
이번에는 한 번에 두 장의 한지를 뜰 수 있는 쌍발뜨기를 보여주시겠다고 하는데요. 쌍발뜨기는 중국과 일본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일제 강점기 때부터 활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제작 방식도 외발뜨기와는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.
우리나라 전통 방식은 흘림뜨기라 그래요. 이렇게 흘려서. 여기 또 이거는 가둠뜨기, 가두어서 뜬다 그래서 가둠뜨기라 그랬는데 대나무에다가 다 매달아 놓고 그냥 줄럭줄럭 이렇게 흔들어만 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, 외발보다는 힘이 덜 들죠.
우리나라 전통 방식인 외발뜨기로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한지는 대략 백오십 장 정도. 반면 쌍발뜨기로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한지는 무려 육백 장이나 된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외발뜨기로 만든 한지는 앞뒤 좌우로 물을 흘려보내 한지를 뜨기 때문에 섬유의 결이 촘촘하고 질긴 반면 쌍발뜨기로 만든 한지는 틀 안에 물을 가둬 흔들어 뜨기 때문에 닥섬유의 결이 없어 약한 것이 단점이라고 합니다.
저렴하고 뭐 이런 한지를 만드는 건 이걸로 만들고, 또 이제 그 우리나라 전통발 오래 가야 되고 오래 보존하고 복분용 한지나 이런 거 만들 때는 우리 전통 한지를 하기, 쓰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병행해서 합니다, 저는.
촬영하는 내내 한 장 한 장 떠낸 한지가 어느새 꽤 많이 쌓였습니다. 떠낸 한지는 두 번에 걸쳐 물기를 빼줘야 하는데요. 일단 널빤지 위에 무거운 물통을 올려 물기를 빼줍니다.
이걸 그냥 드러내면 이게 물기가 많아서 일렁거리고 출렁거리다 보면 이게 망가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차적으로 저 이제 그 물, 눌러서 물을 뺀 다음에 자키틀에 가서 이제 또 다시 예, 물기를 다 빼는 거죠.
일 차로 물기를 뺀 종이를 이번에는 유압착기로 눌러 다시 두 시간 동안 물기를 빼줘야 하는데요. 한지 만드는 과정을 다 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손이 많이 갑니다.
한지를 만들기 위해서 닥나무를 심잖아요. 심어서부터 이걸 저, 저 배에서 뭐 거의 뭐 이리 저 비료 주고 거름 주고 뭐 이러면서 가꾸면서부터 시작하는 게 백 번 소리가 난다 해서 일백 백자를 써서 백지라고도 하고, 또 한이 많아서 이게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게 일하니까 이런 한지 한이 많아서 한지.
정말 한이 맺힐 만큼 한지를 만드는 일은 힘들고 고된 작업입니다.